자, 또 다른 문제로 논란의 중심이 된 인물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 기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관위 얘기인데 선관위의 몇몇 이제 고위층들의 자녀가 회사에 특례 입사했다, 뭐 이런 의혹들이 벌써 지금 잠잠해졌죠. 계속해서 조사는 되고 있습니다만 사무총장으로 내정된 인사 문제가 다시 시끄럽습니다. 김용빈 사법연수원장이 선관위 사무총장으로 내정이 됐는데 권칠승 대변인은 선관위가 뼈를 깎는 노력에도 부족한데 대통령 친구를 사무총장에 앉히겠다니 기가 막힌다. 이제 이 서울대 동문이라는 이유만으로 이제 친구다 이렇게 칭하는 것 같은데 얼마나 친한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유상범 수석 대변인 국민의힘 어떤 사람 임명하든지 비판했을 것이다. 자, 뭐 이런 태도는 조금 미묘하게 뭐 이분은 이래서 저렇고 뭐 이런 게 있고 뭐 이렇게 얘기하면 모르겠는데 아, 너희들 어차피 저기 태클 걸 거 아니야. <laughs> 누구를 임명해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했어요.
참 여야가 극단적인 이 대립선을 긋다 보니 최소한 상대나 뭐 언론의 어떤 그 따가운 비판 이런 거를 설득하려고 하는 시도조차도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일단 감정적인 말부터 뱉어놓고 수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은 이제 우리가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 정부 그 선거 백서에 이름이 올라간 실제로 참여하지 않았지만 이름이 올라간 분이 선관위 사무총장이 됐다 그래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습니다.
예.
당시에 국민의힘이 결사반대를 외치면서 굉장히 싸움이 있었거든요.
예.
자, 그러면 역지사지 해보면 돼요. 지금 국민의힘이 대통령 그것도 선관위 지금 35년 만에 외부 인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예.
외부 인사가 선관위 제1순위, 제일 높은 선관위원장 다음으로 높은 실무를 책임지는 선관위 위원장, 사무총장 자리에 가는데 그 자리에 만약에 지금 국민의힘이 야당이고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대학 동창을, 동기생을 거기 앉혔다.
예.
그럼 국민의힘이 찬성할까요? 찬성 안 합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야당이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충분히 돌이켜볼 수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선관위 개혁의 적임자로서 이분의 이런 경력들이 국민들 앞에 내놔도 떳떳하다라고 설득하는 자세가 필요하지 어차피 반대할 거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게.
예.
이거는 국정을 책임지는 여당의 모습이 아니죠.
예. 뭐 동기라고 이제 말씀하셨으니까 노태악 선관위원장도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태클을 거는 것은 조금 심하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뭐 선관위원장 혹은 선관위의 고위직을 임명하는데 현직 대통령의 동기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기피 사유가 된다.
예.
뭐 그렇게 볼 수는 없겠죠. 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스타일을 아직 야당이 잘 판단을 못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윤 대통령은 본인 입으로도 얘기했지만 검찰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기본적인 인적 네트워크는 대단히 그 검찰 중심적으로 꾸려져 있고 현재도 그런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예.
근데 이분이 한 가지 특징 중에 하나가 자신이 검사로서 생활하면서 직접 그 유능과 불능에 대한 판단을 했던 인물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천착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학 동기이거나 고교 동기이거나 아니면 사적으로 좀 만나는 몇몇 인사라거나 해서 그들에게 어떤 favor를 주고 나에게 충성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판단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본다 그러면 이번 그 사무총장으로 내정된 김용빈 이분 같은 경우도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할 때 대통령이 내 말 잘 들을 만한 사람으로 임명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 추천자가 있었겠죠. 그래서 왜 김용빈이냐라고 묻는다면 아마 추천 과정에서 김용빈이 타당하다라고 하는 결론이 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거고, 다만 저는 판단의 잣대는 이분이 선관위의 사무총장으로 외부 인사로서 선관위의 정말 이 행정 사무를 총괄하는 사무총장에 대해서 과연 정권을 위해서 일할 것인지 아니면 국민을 위해서 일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평가, 그런 자질 이런 것들이 정치권에서 분석해서 국민들에게 알려주면 되고, 국민들은 그걸 토대로 해서 아, 그럼 이 사람에 대한 판단을 내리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정치권, 특히 야당에서 하는 역할을 보면 비판 일색이고 어떤 분석과 과정이 없습니다. 대통령과 대학 동기라는 게 기피 사유로 간다면 그러면 지금 대통령과 대학 동기가 한둘입니까? 야당에도 꽤 있습니다. 이거 현 정권의 실세라고 하는 사람들의 대학 동기들 무수히 많습니다. 야당에도. 근데 그분들이 모두 다 어떤 기피 사유나 아니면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판단을 전 제대로 했으면 좋겠고, 왜 지금 김용빈이라는 외부 인사가 지금 선관위에서 필요하게 됐고 임명이 됐는가, 이런 과정을 저는 선관위가 좀 알 필요가 있다.
예. 네.
국민도 좀 더 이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기본적으로 인사의 비리 그리고 견제받지 않는 권력으로서의 선관위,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선거 관리 자체도 부실해지는데 그에 대한 책임을 묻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런 현실에 대해서 개혁하고 바꿔보자라고 하는 것이 국민 다수의 생각이고 현 정권의 생각이다.
예. 예.
그런 차원에서 김용빈이라고 하는 사무총장을 임명했고 그가 일을 잘할지 못할지에 대한 평가, 판단, 분석, 이거를 정치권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